KBM 한국 챔피언이 된 심정현 선수와 그다음에 더블유에스 복싱클럽 이양선 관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 먼저 심정현 선수와 관장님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BM 슈퍼밴텀급 챔피언 심정현입니다.
아, 저 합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더블유에스 복싱클럽 관장 이왕선입니다.
어, 고등학생 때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저, 아, 이대로 가면 죽겠다 해서 <laughs> 체력 좀 올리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그 이대로 가다 죽겠다는 생각을 어떤 부분에서 하게 됐는지.
어, 제가 진짜 많이 약해서 맨날 픽픽 쓰러지고 그랬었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죽겠다 싶었습니다. 원래 맨 처음에는 킥복싱 체육관을 찾아갔었다가 도저히 킥을 못하겠어가지고 이제 계속 알아보다가 친구 따라서 처음 갔던 복싱장이 더블유에스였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죽겠다 싶어서 이제 킥복싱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복싱으로 이제 다니게 되었는데, 그러고 나서는 조금 괜찮아진 건가요?
네. 근데 체력이 너무 올라와서 아침에 원래 막 일어나면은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죠. 그 막 넘어지고 그러, 그러기도 했었는데 아예 사라졌습니다. 네.
어.
아예 싹 사라졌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이 된 건데, 네, 그러고 이제 아마추어를 했다고 들었어요.
어, 네. 네.
네, 그 얘기를 좀 들어주시, 들려주시겠어요?
어, 이제 그 따라, 그 친구 따라서 갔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친구가 또 아마추어 복싱 선수로 하려고 했었고 저도 약간 어, 나도 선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더니 같이 이제 시합을 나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는 또 팔다리도 길고 체형도 적게 나오고 해서 엄청 유리하고 또 재능도 있었어가지고 잘 됐는데 저는 몸치에 <laughs> 박치에 <laughs> 체력, 체력도 없고 했어가지고 이제 아, 할 수 있을까 하다가 결국은 아마추어는 전패로 다 지고 결국은 나중에 프로로 이제 하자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어, 그럼 아마추어는 몇 년 정도 했었나요?
일 년.
일 년, 네, 일 년 동안 했었는데 일 년 동안 이제 <laughs> 전패를. <laughs>
어, 서울 신인 우승했습니다.
어, 그, 어, 그럼 존폐는 아니고.
아.
예, 그게 왜 우승했냐면 아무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상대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 그냥 체중 달고 우승했습니다.
<laughs> 예.
어, 아, 그땐 또 경량, 경량급은 선수가 별로 없어서 혹시 뭐,
네, 맞습니다.
네.
어,
예, 서울시 우승. <laughs>
어, 서울시 우승. 대단합니다.
예.
<laughs> 이제 그럼
경력에 넣, 넣었잖아.
예, <laughs> 넣습니다.
<laughs>
어, 일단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와, 이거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또 그 시간이 안 가는 게 여러 번이, 그러니까 삼 라운드가 아니라 기본 사 라운드니까 일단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또 헤드기어도 안 쓰고 글러브는 작고 하니까 와, 이거 진짜 죽, 어, 이번에도 죽겠다. <laughs> 그랬다가 막상 맞으니까 큰 차이가 없어서 네. 그냥 생-, 오히려 그냥 오히려 더 편하게 싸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약간 끼면 답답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거 없이 싸우니까 더 어, 난 이게 더 잘 맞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 지금 더블유에스 복싱클럽 구산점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구산점 소개도 좀,
어, 소개, 소개를 구산역.
네, 본인, 본인 체육관 <laughs> 소개를 하자면
아, 구산역 앞에, 구산역 이 번 출구 앞에 그 우리은행이 있는데 그 우리은행 그 우리은행 건물 지하에 있습니다. 네.
지금 관원 한 백 명 정도.
지금 네.
예.
네, 지금 백, 백 명 정도 있는, 있습니다. 감량할 때 말고는 크게 힘든 게 없었는데, 감량을 이제 하면은 사람들을 이제 신경 써줘야 되는 직업인데 거기에 집중이 잘 안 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어요. 네, 제가 이제 혼자 계속 결결되고 있으니까 <laughs> 사람들 와서 다들 막 괜찮냐고도 하시고. <laughs>
근데 이번에 시합 때는 정말로 그 감량을 너무 성공적으로 잘했습니다.
아, 예.
저희가 시합 바로 전날까지도 설렁탕을 먹었거든요.
음.
그런 적이 이렇게 안 먹은 적이 없는데, 아, 예. 못 먹, 항상 못 먹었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를 잘 못 먹고 막 그랬었는데 시합 바로 전날까지도 먹고 충분히 막 이렇게 해서 몸 상태가 너무 좋았었던.
이렇게까지 뭐 맞습니다.
예.
왜 이번에는 그게 이제 좀 잘 됐다고 생각을 하나요?
감량이요?
네.
어, 원래는 항상 일주일만 보고 뺐었는데 약간 길게 조금 이 주로 다시 늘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막 훈련을 좀 강도 있게 하면서 땀을 쫙 빼고 관장님이 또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정해주셔가지고 그거 따라서 먹고 나니까 조금 올라오고 다시 또 쫙 빼고 이걸 계속 반복했었습니다. 근데 그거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먹, 계속 먹을 수 있었던 거.
음.
네, 그 이유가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링 올라가면은 아 입장할 때 이제 소리 질러야 되는 거랑 링 올라가면은 이제 링줄 잡고 앉았다가 점프 두 번 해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그걸 안 한, 안 했던 적이 있나요, 혹시?
어, 없습니다. <laughs> 네. 절대 빼지 않고 무조건. <laughs> 어, 주먹의 느낌이 왔던 거는 이 라운드 후반에서부터 삼 라운드 중간부터 이제 세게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 라운드 때는 말씀을 안 드렸다가 삼, 삼 라운드, 삼 라운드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전부터, 시합 전부터 사실 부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도 다니고 이제 준비하고 있었던 그 과정 중에 계속 여기 이제 전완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주먹 상태가 계속 안 좋아서 시합을 이렇게 계속 해야 하는 게 맞나 막 그랬었는데 너무 하고 싶어 하고 해서 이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그러니까 라운드, 매 라운드마다 끝날 때마다 체크를 했어요. 주먹 괜찮냐, 주먹 괜찮냐. 이 라운드 끝나고도 지금 얘기는 뭐 그때부터 아팠다고 얘기를 하는데 삼 라운드 들어왔을 때 아, 주먹 왔습니다. 딱 그래가지고 어, 제가 저는 이제 선수 우선이니까 내가 수건 던질게 얘기를 했는데 한 라운드만 더 해보겠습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좋아. 그래갖고 한 번 한 라운드 하고 들어오자마자 안 치면서 얘기했던 게 수건 던질게 딱 한 라운드만 더 하겠습니다. 또 그래갖고 그래 한 라운드 해 오고 육 라운드 이제 오 라운드 끝나고 들어왔을 때 제가 좋아 가자 이랬더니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아 그래 그러면 내가 던질게 <laughs> 가만히 있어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시합을 중단시킨 거죠. 그러니까 계속 어, 끝내야 될 판이었는데 계속 이제 참고 하다가 이제 저는 흥이 너무 오르더라고요. 이제 오 라운드 딱 끝나고 들어왔을 때 됐다 이제 막 한 번 더 했더니 아 <laughs> 이러고 <laughs> 자기가 먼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예, 포기하게 됐죠. 그렇게.
이게 사실 판정으로는 이기고 있었었던 상황이어서 아, 그래서 그때 진짜 부상만 아니었다면 네.
네. 네. 네. 저희도 많이 아쉬웠죠. 그래서 그때도 이제 저희가 이제 기권을 하고 대표님이 지금 이거 육 라운드, 오 라운드 한 걸로 판정을 하는 게 아니라 기권이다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저는 이제 선수가 지금 아파서 매 라운드마다 체크했는데도 안 되겠으니까 그래서 그냥, 그리고 너무 관중들이 막 들고 같이 이렇게 환호해 주니까 저희도 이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몸 상태가 안 되다 보니까 너무 아쉬웠어요. 저희도 그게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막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경기력만 보면은 그래도 재밌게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전 존레이 로가티.
예.
타이틀 매치가.
네.
예.
존레이 로바티맨 선수는 왜 뭐 어떤 점이 혹시 힘들었는지.
그 시합을 끝나고 나서 그런 생각을 한 적은 많은데 시합 중에 와, 이 선수 주먹 진짜 아프다라는 걸 느낀 건 처음입니다. 네. 그 한일전 했을 때도 하루키 선수 주먹이 아프다라는 느낌을 받은 적은 어, 없었거든요. 근데 존레이 선수 주먹은 <laughs> 진짜 아팠습니다. 진짜, 진짜 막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 들 정도로 진짜 아팠습니다. <laughs>
근데 존레이 선수가 이제 은퇴를 해서 네.
네.
다행입니다. <laughs>
어, 정말 아까 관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거 이게 마지막이다. 네, 이거 못 따면은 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 유찬현 선수를 하기 전까지 세네 번의 시합은 항상 다 느낌이 좋았었거든요. 근데 뜻대로 안 풀리고 했었는데 이번 시합을 준비할 때는 너무 긴장이 많이 됐습니다. 특히 전날에 밤에 거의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너무 긴장을 하고 갔는데, 또 잠깐 잠들었을 때는 악몽을 <laughs> 네, 맞고 쓰러지는 악몽을 꿀 정도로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그 긴장감이 오히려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꿈하고 반대 <laughs> 되었네요.
아,
아, 정현이 타이틀 전에 일 라운드 때부터 제가 울었거든요. <laughs> 왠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날. <laughs> 그래가지고 밑에서 세컨들이 다들 울고 있었습니다.
아, 어쩐지 올라오셨는데 다들 눈가가 촉촉해지셔서.
네. 됐다고. 됐는데 구 라운드까지 가더라고요, 이게. <laughs> 어, 이거 갈, 끝난 것 같은데 계속 자꾸 살아나고. 그래가지고 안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laughs> 지점들이 많다 보니, 그리고 또 정현이가 시합이 뭐 저도 정말 화끈한 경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누가 봐도 와 진짜 재밌게 한다 뭐 이런 그런 게 있어서 이 더블유에스 복싱클럽 안에서도 같은 선수들도 좋아하고 또 이제 관원들도 엄청 많, 많은 팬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갖고 그때마다 이제 다른 시합들은 모르겠는데 정현이 시합한다고 하면은 웬만하면 직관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와서도 저도 너무 화끈한 경기를 하니까 뭐 막 약간 축제처럼 끝나고 나면 항상 예, 이제 회포도 참 좀 재밌게 풀고 <laughs> 예. 그래서 예, 팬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소리로. <laughs>
그 막 응원 도구들도 많이 들고 오시더라고요.
예. 네. 시키지 않았는데 그렇게 제가 좀 시끄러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그 복싱 팬 문화가 이제 더블유에스 복싱 클럽으로 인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이번에 육찬영 선수 그 번짐하고 어, 복싱 번짐이죠. 거기랑 저희 더블유에스랑 그 응원전도 되게 재밌었었던 것 같아요. 이쪽에서 육찬영 선수 응원하면 질세라 막 저희도 막 같이 소리 질러가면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신홍균 대표님한테도 들은 얘기가 어, 너무 경기장 분위기가 너무 좋았었다고 뭐 그래가지고 저희도 어, 재밌었습니다, 진짜. <laughs>
그 더블유에스 복싱 클럽은 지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혹시 몇 곳 정도 되는지.
네. 저희 지금 서울 경기해서 스물세 곳의 지점이 있고요. 뭐 김포, 강서, 은평, 서대문, 마포 이렇게 해갖고 스물세 개의 지점이 있습니다.
오, 그 체육관 지점이 이렇게 많은데 힘든 <clears throat> 부분은 혹시 없으신지.
힘든 부분이요? 다 똑같지 않나요? 이제, 이제 사람 관리하는 게 이제 그렇게 힘들고, 뭐 다른 시설적인 거 저희가 그냥 자체적으로 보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갖고 그런 거가 조금 힘든 점이 있습니다. 네.
음.
저희 고촌점인데요. 거기는 원래 예전에 그 대한권투의 그 최문성 관장님이 운영하시던 곳인데, 예, 나중에 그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좀 상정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제가 인수하면서 이렇게 제가 맡아서 하게 됐는데, 거기가 지금 선수 훈련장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선수들은 좋겠네요. 거기서 이제 훈련도 받고.
예, 그렇죠. 링 경험도 할 수 있고, 예, 다른 타 체육관하고도 교류도 거기서 많이 합니다.
스파링도 많이 하고 그냥 다 같이 노래 틀어놓고 줄넘기도 돌리고 많이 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이 년 유월에 이제 처음 이제 체육관을 차리고 이제 운영하면서 한 사 년 정도는 그냥 지점 하나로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뭐 이 호점, 삼 호점 이렇게 차리면서 이제 원래 저 혼자서 이제 선수를 키워내던 곳에서 이제 이 호점, 삼 호점에서 더 쉽게 이제 선수들이 더 발굴이 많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지점도 더 늘어난 것이 거기에서 이제 두각을 내는 이제 선수들이나 뭐 코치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 이렇게 키우면서 이렇게 지점 늘려가고 있습니다. 예.
어, 근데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네.
더블유에스 복싱도.
뭐 그 중에 하나 좋은 점이 예전에 제가 복싱부였었었잖아요. 그래서 그 복싱부의 그런 약간 분위기라든지 이런 거를 만들어 주려고 일부러 고촌점에 이렇게 모여서 훈련도 다 같이 하고, 선수 한 선수가 시합을 나가도 어, 전체 선수들 열 명 뭐 이렇게 다 와서 같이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하다 보니까 선수들도 이렇게 실력도 같이 늘고 다른 타 체육관에서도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아니까 스파링도 자주 오고 그러면서 교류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챔피언들하고도 스파링하고 저희도 뭐 같이 이렇게 맞, 맞고 때리고 하면서 많이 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저희는 그 복싱 학교에 중학교, 고등학교에 이제 복싱부 있는 데를 나왔어요. 그래갖고 성사중학교, 용산공고 이렇게 복싱부 나오고요. 뭐 그렇다 할 뭐 경력이라고는 뭐 그냥 시 대표 뭐 이렇게 하고 뭐 체전 나가고 그 정도고지 뭐 딱히 경력은 없습니다. <laughs> 예.
어, 근데 관장님 때 시, 개- 시 대표라고 하면 좀 약간 뭐 이렇게 어마어마했던 또 그때 시 때가
네. 아니, 그렇지도 않습니다. 예, 그냥 변변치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어, 너무, 너무, 너무 겸손하게 말씀을 하셔서.
네.
어, 그때 용산공고에도 되게 유망했던 선수들이 많았다라고 들었었는데.
어, 네. 저희 선, 예, 대선배님들은 잘하시는 분들 많았죠. 그리고, 그리고 저 위에 이제 이 년 선배님, 이 일 년 선배님들이 좀 사고가 좀 많으셨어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입학할 때 사실 복싱부가 없어지는 거였는데 제가 마지막 특기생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합 나가고 입상하고 그러니까 제 후배들이 또 여섯 명이 들어왔어요. 이제 성사중학교에서. 그러면서 다시 부활이 되고 제 사 년 후배까지 받고 그 다음에 용산공원을 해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스무 살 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정현이를 봤어요. 그래서 지금도 자기의 우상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예. 예, 정말, 정말입니다. 그리고 대학도 안 갔어요, 그 친구는. 예, 이쪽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 코치 일하고 있거든요.
음.
정현이처럼 똑같이 이렇게 체육관 운영하면서 챔피언 되고 싶다고. <laughs> 네.
어, 어떠세요? 이렇게 우상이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옆에 있는 느낌이.
어, 얼굴 빨개졌어.
어, 울, 울면 안 돼요.
<laughs> 어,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 끝이에요?
이게 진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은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링에 설 수 없는 우리 김현기 선수가 있고요. <laughs> 네, 네, 그 친구는 안 될 거예요. 네. 그 치-, 어, 이 와이프가, 예, 재수 씨가 좀 완강해서, 예, 안 될 것 같고, 지금 요번에 그 윤원식이라고, 어, 이제 취업 준비 때문에 프로 시합을 뛰다가 지금 못 뛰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바- 집안의 반대가 심한가요?
삼 전 이 승 일 패 윤원식 선수가 있는데 지금 내년 초에 이제 다시 복귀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 친구랑 요번에 지긴 했지만 허준 선수가 되게 부지런해요. 매일같이 뛰고 준비하고 있어서 그 하면은 잘할 것 같습니다. 예.
이태동 선수도 좋아 보이고.
어, 예, 예. 슈퍼루키라고 자칭 슈퍼루키 이태동 선수. 어, 누구든 이길 수 있다 그랬는데 이번에 윤동로 선수한테 배 맞고 쓰러져가지고 <laughs> 스파링 갔는데 이 라운드 만에 배 맞고 쓰러져가지고 슈퍼루키 아닌 걸로. <laughs>
어, 요즘에 계속 소식도 계속 들리고 많이 보이는 김대훈 선수? 네, 김대훈 선수, 네, 맞습니다.
음, 부산에.
김대훈 선수가 요즘에 계속 들리더라고요. 음.
음, 김대훈 선수의 혹시 어떤 점이, 어떤 부분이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는지.
일단 그냥 잘 칩니다. <laughs> 너무, 너무 잘 칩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그 점 때문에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통통 튀듯이 하는 그 매력도.
어, 네네, 맞아요. 가족들은 사실 이제 그만하길 바라시는데, 어, 저는 항상 이제 가족들한테 말하기로는 항상 아, 이게 마지막 경기다. 이게 은- 이거 끝나면 은퇴할 거다. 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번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끝나고 나서는 그냥 언급을 일부러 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떻게 하게 될지 아직 모르겠어서. 네.
음.
설득력이 된 거야 그게.
<laughs>
<laughs> 마지막이야 라고 계속. <laughs>
음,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원래는 챔피언이 돼도 방어전 한 번은 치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왜냐면 그냥 챔피언 먹고 딱 내려오는 거는 약간 반쪽짜리 같은 느낌이라 약간 근데 이제 지금 자꾸 이제 몸도 계속 망가지고 있는 게 느껴지고 해서 일단 올해는 쉬어가자. 일단은 올해는 지나고 다시 생각을 해보자 라는 생각입니다.
듣기로는 이노우에 선수랑
딱 일 라운드만 <laughs> 자, 시켜주시면 제가 바로 일 라운드만 딱 하고 수건 던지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은
일 라운드 할 수 있잖아.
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런 얘기는 주변의 관장님들한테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제 뭐 정현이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런데 저는 정현이한테 얘기했던 것도 한국 챔피언까지는 내가 만, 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건데 그 이후부터는 말 그대로 정현이가 이제 해결해 나가는 거고, 만약에 시합을 뛴다 그러면 저는 도와주는 입장이지 제가 끌고 가는 입장은 아니어서 뭐 정현이의 의견에 따라서 뭐 어떻게 시합을 하겠습니다 말겠습니다 얘기하면 거기에 저는 존중할 생각입니다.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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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듣고 싶습니다. <laughs> 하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너, 보지 마. 화낼 거야. <laughs> 보지 마.
아니, 그 응원해주신 분들께는 항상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지든 이기든 항상 응원해주신 분들이 있었어가지고 네. 그걸로 항상 힘을 내고 싸웠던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합니다, 관장님.
어, 갑자기?
<laughs>
어, 하지 말지 그랬어. 아.
어, 혹시 관장님께서 선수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말이 예.
어. 예. 아, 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음, 어, 다치지 않고 이제 선수 생활은 뭐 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치지 않고 선수 생활 마무리하고 이제 저랑 체육관 열심히 운영하면서 이제 후배들 양성하고 예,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맙다 정현아. <laughs>
갑자기 뭔가 심정현 선수 은퇴식 같은 느낌. <laughs>
자, 하나 둘 셋, 더블유에스 화이팅!
더블유에스 화이팅!